선라이즈이다아 이거. 게단. 이거. 주방에거 아, 여기 조심, 여기 조심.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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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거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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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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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즈 이거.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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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도록 기일만. 와 이거, 와 각을 너무 잘 준다. 됐다. 미데이. 아커리 민, 당구장인, 당구장인, 카짱인. 에이 빵에 붙었어요 방금. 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 J, <laughs> 제가 어차피 그거야. 제가 들어와야 돼. Down to fifteen seconds. <laughs> Op <Nice. four> <웃음> eliminated. <웃음> Mission successful.